레알 현실 공무원 세로브이로그 국민체육센터 주말 당직 2편. 수영장 오픈 시간인 8시부터 마감 시간까지 시간대별로 수온, 수질, 약품 등을 점검하여 근무 상황 일지를 작성합니다. 샤워실 청소 시간이 3시 30분, 보일러 작동을 해제하고 청소를 위해 냉온탕 및 스파탕을 배수한 뒤 펌프 청소를 시작합니다. 역세 작업을 통해 찌꺼기를 걸러준 후 펌프를 분해하여 내부 통을 꺼내 슥싹슥싹 닦아주고 펌프 내부도 닦고 다시 열심히 조립해주면 이제 하나 끝. 이 짓을, 아니 이 작업을 모든 5개의 펌프에 동일하게 해주면 오후 5시 펌프 청소가 끝납니다. 모두가 떠난 6시 홀로 남아 문 단속 및 안전점검까지 실시하면 주말 당직 끝! 진천국민체육센터는 전문 강사들을 필두로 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힘쓰고 있으며 깨끗하고 안전한 시설 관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 국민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개빡셌다.